영어 단어 발음의 비밀을 풀면 암기 끝. 배 두 번째, 배불러. Pear, pear죠. 결국 이게 배가 부르다는 거죠. 이게 배가 부른 건 이게 배가 부른 배죠. 덴마크, 북방, 한국어 북방으로 해서 내려갔죠. 주로 게르만 계열, 그리스 계열은 나중이고. 그래서 이것도 페, 이것도 pear, 페로, 페로. 그리고 12세기 전은 뭐냐? 영어가 언어로서 제 기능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 12세기부터. 12세기면은 고려시대 중후기가 되죠. 영어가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겁니다. Pear인데요. 이거를 pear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pear, pear. 앞에다 힘을 딱 주는 거. 악센트, 강세. 강세는 정인지 선생께서 소리는 기력에서 나오고 힘이죠. 기력은 단전에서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배불러, 배불러. 배심이 생기면, 참고로 나는 발성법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배불러, 배불러 이걸 끊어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과를 볼 텐데요. 이 사과죠, 사과. 사과가 무슨 뜻인지는 여기서는 생략할 거고요. 덴마크, 북방에서 애블, 이게 뭘까요? 애기 때문에 배가 불렀다. 이 배도 배가 부른 거고 애플도 배가 부른 겁니다. 게르만어는 덴마크, 스칸디나비아, 독일을 통해서 북쪽으로 해서 영국으로 갑니다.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게르만 사람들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레틴이 됩니다. 자, 덴마크에서 애기가 불렀어요. 애 불러. 고대 영어로 해야 12세기 전이죠, 물론. 애가 불렀다. 이게 알입니다. 알. 알 배겼다. 알이 뱄다. 알이 뱄다. 알이 배다. 알 배. 이게 배죠. 배. 알이 뱄다. 사과는 하나 둘 셀 때 하나를 두어라고 세죠. 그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게 알이 뱄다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해입니다. 해. 해 알입니다. 해가 동그랗죠. 해가 동그랗고 우주, 우주 동그란 우주. 해 동그래. 둥근 해가 떴습니다. 우주, 우주도 둥글어. 둥글어. 해는 우주의 대표. 우주의 대표가 모든 생명의 대표는 알이죠. 알, 알. 알이라고 부른다. 사과는 알이다.
사과가 제일 처음에 조금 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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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죠. 점점 커요. 불러가는 거죠. 알이 불러가는 거예요. 다음 볼이죠. 볼, 공, 볼. 이것도 부른 거죠. 배가 불렀죠. 볼이 불렀어요. 영국식 발음으로는 볼. 이 리을을 두 개 했어요. 이거는 혓바닥을 낮추고 합니다. R 발음은 혀가 올라가죠. 혀가 올라가요. L 발음은 혀가 내려갑니다. L 발음은 혀가 내려가 있어요. R 발음은 혀가 올라가 있죠. 뽀, 뽀. 배심에 있어서 소리가 지금 내가 한 것처럼 몸통이 울려 나오면은 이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뒤에 나오는 L. 다른 말로 울려주는 소리 해서 공명자음. 공명자음이 잘 되면 영어 발음이 잘 됩니다. 소리. 뻐, 뻐. 미국 소리는 뻐. 영국 소리는 뽀. 그래도 13세기. 그러면 1658년, 1639년에 이렇게 천천히 다른 단어의 명사가 명사 n이 동사가 되고 또 다른 뜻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공 모양으로 만들다. 볼, 볼은 기본적으로 배불러. 볼, 같은 스펠, 같은 철자로 1, 2, 3인데 요건 좀 무도회, 고전 무도회, 영화에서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나오는 고전 무도회인데 이게 뭐냐? 팔다리를 쭉쭉 벌려라. 무슨 소리냐? 그리스에서 벌려라, 벌리자, 힘껏, 운동이죠. 그리스 시대에는 도시국가에는 모든 국민이 운동을 해서 병사가 돼야죠. 군인. 그래서 춤추는 거와 운동하는 거와 구별이 안 됐어요. 운동을 해서 병사를 만드는 겁니다. 그것이 세월이 흘러서 전쟁이 별로 안 나니까 팔 벌리고 휘청휘청하게 끌고 땡기고 하는 춤이 된 겁니다. 이 무도가 춤이죠. 춤. 팔 벌리고 다리 벌리고 춤 그렇게 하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춤 중에 또 대표적인 게 발레가 있죠. 영국식 발음으로는 발레, 발레. 미국식 발음으로는 ballet, ballet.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도 영어 단어를 정리할 때 이렇게 syllable, 음절 음절이 구별되어 있는 거, 사전에 구별되어 있는 거 다 활용하세요. 애플도 apple, ballet, volume, volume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벌려져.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벌려. 이거 자체가 벌려져. 이게 팔 벌려요. 이게 쭉쭉. 어쨌든 빨 A, ballet. 여기에서 비읍이, 우리나라 말 비읍이 서양 사람들은 부, 뭐 잘 못하고 뿌. 이게 액센트로 강조가 되면 뿌 이렇게 되고, 어떤 경우는 뿌 안 하고 푸로 할 때도 있어요. 푸, 부가 이렇게 되고, 또 다른 건 다른 얘기 나올 때 뻐. 지금 이렇게 쓰는, 이렇게 사용하는 거 이거 고등학교 국어책에 나옵니다. 아직 나이가 어려서 모르는 분은 고3, 고등학교 때 공부하게 됩니다. 이렇게 발음하는 거에 대해서. 어른이 돼서 잊어버리신 분은 지금 이렇게 관심 두시면 됩니다. 거의 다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한국어는 이 영어 발음 표기하는데 많이 부족한데 진짜 한국어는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세종 황제가 만들어 주신 겁니다. 자, 이거는 뻐 길게 하는 거죠. 이거 점 두 개 있는 거는 이건 장음 표시입니다. 장음. 길장입니다. 긴장해서 마음이 안 놓여, 긴장해, 바들바들, 그게 아니라 길게 한다. 길장입니다. 길다는 뜻의 발음은 장. 길장. 길게 합니다. 뻐, 얼, 뻐, 받침 리을입니다. 얼. 그 다음에 R 나왔네요. R. 바람이 많이 나갑니다. 혀가 위로 올라가고 바람을 많이 냅니다. 으, 으, 루, 룸, 룸, 룸. 혀가 올라, 룸. 공 잘 차는 사나이 호날두가 R로 시작하죠. 원래 호날두가 R인데 호예요. 이렇게 되면 호날두, 호, 룸. 로날드가 아니라 호날두. 이게 히읗이 강조된 거죠. 어쨌든 우리는 리을 히읗을 해서 끄트머리 입 다무는 거죠. 이게 룸. 이 뻐, 이거 액센트입니다. 이거 앞에 있는 거.
뻐, 뻘, 이거 뻘, 리을 하죠. 뻘룸, 뻘룸, 뻘, 뻘을 길게 하는 겁니다. 뻘룸이 아니라 뻘, 뻘룸, 뻘룸. 다음 봅시다. Bread가 빵이죠. 빵, 빵집, 빵. 일단 bread, 배 부르다 이거. 부르다, 배부르다. 빵이 이스트로 해서 반죽을 해서, 반죽을 하는 게 dough죠. 반죽을 해서 열을 가하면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죠. 그래서 빵. 한자로 쓰면 밥 반 이렇게 됩니다. 서양 언어에서 프랑스 말로 빵 그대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밥. 대한민국의 밥은 이거 쌀 미자죠. 이것이 영어로 가면 또 meal. 나중에 나올 겁니다. 자, 어쨌든 bread가 빵인데 뿌, 뿌, 시옷, 비읍, 시옷이 들어가는 거는 좀 세게 하는 겁니다. 혓바닥을 윗니빨의 안쪽에다 대고서 시작합니다. 대고 단 다음에 비읍이 나옵니다. 뿌, 뿌, 이거 R 발음이죠. R, 뿌, bread, bread. 이거는 단음절이지만 단음절이면은 리듬을 어떻게 주느냐? 리듬이 없다. 있습니다. 앞에 힘을 줍니다. Bread, bread. 다음에 우리 몸의 중간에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것도 불러죠. 불러. 배불러예요. 배불러예요. 이것도 배. 자, 이쪽에 먹는 배, 배불러. 사과, 사과도 배불러. 아 불러. 아이 불러. 빵도 불러. 배도 불러. 볼륨이라고 있죠. 라디오 볼륨 좀 높여봐. 테레비 볼륨 좀 낮춰봐. 이것도 불러입니다. 불러, bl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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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이거는 발음이 이것이 서양의 V 발음입니다. 윗니빨하고 아래 입술이 닿습니다. 그 상태에서 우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를 집어넣으면 우, 어, 워, 워. 이건 리을이 두 개인 거는 L 발음, 리움, 워, 리움, 볼륨, 볼륨. 빨리 하니까 볼륨이지만 볼륨입니다. 워. 이 음절이니까 악센트가 있고 악센트가 앞에 있습니다. Volume, volume.
또 책이 두꺼우면 볼륨이 또 덩어리, 볼륨, 볼륨감, 덩어리, 볼륨감이 있다. 두꺼운 책이 빵빵하죠. 배가 불러요. 두꺼운 책이 배가 불러요. 불러. 덩어리도 배가 부른 거죠. 14세기. 볼륨 두 번째는 굴려서 부피가 커지다. 이게 뭡니까? 눈사람 같이 굴려서 부피가 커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계속 계속 커지겠죠? 부펴서 커지죠. 배가 부르는 거죠. 불러. 이것도. 1945년경 대량 판매. 양이 많다. 양이 많다. 뚱뚱하다. 이것도. 자, 이 발음 파 길게 하고 트 합니다. 파, 트, 파트. 파트인데 이런 것도 파트. 이게 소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파트, 파트. 길게 파트, 파트, 파트. 이게 아니라 파트, 파트. 냄비, 토기 항아리. 이것도 배 부른 거죠. 항아리가 배 부른 거죠. 동사, 12세기 전. 영어는 학문적으로 12세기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기록이 남습니다. 그래서 12세기 전 고대 영어래. 고대가 아니죠. 우리나라의 고려시대인데. 고대가 아니고 그냥 말로만 고대 영어예요. 1610년에 동사 항아리에 넣다. 이게 뭔지 알죠? 백. 자, 이것도 한국말 백이 아니라 백. 백이 아니고 백. 한국말은 백. 백씨. 옆집에 사는 백씨 아저씨. 그럴 땐 백이고. 서양 사람은 습관이, 발성 습관이 배발성을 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보다 강합니다. 한국도 과거에는 그렇게 했는데 한국어가 발달하니까 액센트가 별로 필요 없이도 대화가 충분히 가능해서 액센트가 약해졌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백, 백이 아니고 백. 이것도 부르는 겁니다. 배 부른 겁니다. 이게 바가지죠. 바가지예요. 바가지가 바가지. 커다란 흥분올부의 바가지. 표주박, 물바가지. 박아지가 천천히 발음해서 바가지로 보통 하지만 기본은 박입니다. 요즘에는 바가지 값이 엄청 비싸요. 요즘 바가지는 무슨 1,000만 원, 몇 천만 원도 해요. 이것도 배가 부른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바가지가 배가 부르죠. 자, 여기 요걸 이중 모음은 길게 한다. 여기 이중 모음이죠. 애가.
이중모음을 짧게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우리나라에서 이중모음을 짧게 해서 듣는 내가 어지러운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길게 해서 이거 자체가 이렇게 길게 하는 표시가 없어도 길게 하는 겁니다. 이중모음은 bag, bag, bag. 이중모음이 길게 하기 때문에 이게 생깁니다. Bag. 이게 생겨요. Bag, bag. 다음에도 또 바가지, 바게스, 양동이. 아주 번역이 잘 됐어요. 양동이. 동이도 배가 부른 거죠. 서양, 양은 서양이죠. 물 타고 배 타고 건너온 거. Bucket. 발음을 보자면 벅. 여기 액센트가 있고 벅, 크, 이, 트, 벅, 이트, bucket. 근데 여기가 액센트가 앞쪽에 있기 때문에 이가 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Bucket 이게 아니라 bucket, bucket. 근데 약하면은 이가 에로 변해도 되죠. Bucket, bucket. 그래서 바켓스가 되는 겁니다. 틀린 발음 아니에요. Bucket. 영어는 강약을 중시 여기죠. 강약을 중시 여기죠. 영어는. 비행기 타기 위해서 트렁크에다 뭐 잔뜩 집어넣고 갑니다. 옷 같은 거, 뭐 등등 일할 거, 수화물, 짐. 이것도 자, 이게 바구니 아니에요. 합해서 이건 보자기에 재고. 바구, 보자기. 발음은 여기 합해서 기가 되고, 이건 쥐, 이건 빼, 빼기쥐. 앞에 액센트가 있습니다. 빼기쥐, 빼기쥐. 이 D, G. 이렇게 발음을 씁니다. 이렇게 한국 발음과 액센트만 지키면은 발음 잘 할 수 있습니다. 영어 단어 발음. 이게 단어 발음의 비밀입니다. 단어 발음의 비밀을 풀면 암기 끝. 고양이와 쥐, 이거보다 쥐. 조금 세게. 디귿이 뭐냐? 이것도 모음이, 발음이 올라오는 거를 막았다가 열어주는 겁니다. 앞에 있는 시옷, 디귿 이렇게 막아주는 겁니다. 막아줬다가 열어. 쥐가 아니라 쥐. 배에다가 잔뜩 숨을 먹고 쥐. 배에 힘이 빠지면 쥐. Baggage, baggage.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